자, 지난 시간까지 태극 음양 공부하셨죠? 남자는 양이다, 여자는 음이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지 마세요. 그러한 공부는 별 도움이 안 되니까 실제적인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우선 음양오행을 전체적으로 공부해 보시고 그 결과 남자를 양이다, 여자를 음이다 이렇게 나누시는 거는 그때는 괜찮아요. 근데 처음부터 나누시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태극에서 음양이 나오고 그 음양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오행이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양의 비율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하도 낙서를 많이 보시라고 했어요. 여기 이제 제가 써놨잖아요. 토라고 하는 성분은 단순히 흙을 말하는 게 아니라, 물론 흙을 상상하셔도 돼요. 흙이라는 성분이 만물을 키워내면서 또 뜨거운 기운도 거기에 흡수하고 차가운 기운도 흡수해 주면서 전체적으로 평형 상태가 이루는데 흙이 상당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토를 흙이라고 대입을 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공부하실 때는 이제 너무 사물에 직접 대입하는 것은 조금 조심하시고 나중에 이제 실력이 많이 늘어났을 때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음양의 비율이 목화토금수를 결정할 뿐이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그러니까 목화토금수를 어차피 목에도 음양이 있는 거고 토에도 음양이 있는 거고 수에도 음양이 있는 거고 화에도 음양이 있다. 금에도 음양이 있다. 항상 공존한다. 다만 그 비율이 달라짐에 따라서 목이라고 할 뿐이고 화라고 할 뿐이다. 그 다음에 토는 오십 토죠. 오십 토. 그래서 약분하면 일 대 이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장 음양의 비율이 균형을 이룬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음양은 차이점을 갖고 있으면서도 항상 공존해야 되기 때문에 음양은 서로 떨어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떨어지는 순간 생명체로서 작동할 수가 없어요. 음양의 비율이 깨지는 것을 우리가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인체에서는 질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연환경에서는 이제 이상 기후가 나타난다든가, 그래서 음양 비율이 일정한 틀을 유지해야 되죠. 그래서 그 음양의 가장 이상적인 비율을 이렇게 하도낙서에서 이렇게 써줬어요. 목의 음양 비율은 삼 대 팔이다. 화의 음양 비율은 이 대 칠이다. 우리는 이 비율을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화의 음양 비율을 보면 이 대 칠이잖아요. 여기 이라는 곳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저 이가 없으면 화는 과열이 되거나 타버리거나 사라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인체에서는 저 이가 부족하면은 이 양을 제대로 데리고 있을 수가 없죠. 그러면 번열감이 생긴다든가 가슴이 두근거린다든가 그 음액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니까 건조해진다든가 여러 가지 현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나무를 상징하는 목기는 우리는 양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목기 안에도 팔이라고 하는 엄청난 양의 음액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이제 목을 나중에 인체에서 간에 비유하지만 그 간이라는 게 무언가 만들어내고 무언가 생산해내고 나쁜 물질은 또 분해하고 결국에는 물질을 이용해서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물질이 공급이 되지 않으면 그 역할을 못 하겠죠. 그래서 이 팔이라는 것을 지금 잘 생각해 놓으시면 나중에 목기를 튼튼하게 하는 방법, 간을 튼튼하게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금을 보세요. 사구금이죠. 여기는 어디에 신경을 쓰면 돼요? 구에다가 신경을 쓰시면 되죠. 아, 금이라는 게 음이라고만 생각했더니 양의 최대수인 구를 갖고 있구나. 아, 금이 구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중에 저 금이 우리 인체에서는 폐에 해당돼요. 그 다음에 대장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대장의 온도가 떨어지거나 그러면은 과민성 대장 증세나 설사나 장염이 걸리겠죠. 또는 이 구라고 하는 엄청난 양기가 폐에 없다면 이 폐는 쪼그라들겠죠. 폐포 공기주머니 하나하나가 쫙 펴지질 못하니까 그 폐활량, 호흡 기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우리 갈비뼈나 옆구리 쪽에 담이 결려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숨을 제대로 쉬질 못한단 말이에요. 이 금기라는 것은, 음이라는 것은 뭐 조금 공부하면 이해가 되는데, 이 금기 안에서 구라고 하는 저 양의 기운을 흡수해 주는 거죠. 양의 기운을 흡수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면 돌덩이가 된다고 그랬죠. 이 생명체에서 말하는 금은 최대 양기를 갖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재흡수가 되는 거죠. 자, 그 에너지를 구라고 표현했듯이, 아, 음에도 양기가 들어가 있구나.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금기 안에 엄청난 양의 양기가 들어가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수는 요 일을 생각해야 되죠. 일. 육은 뭐 당연한 거고, 수가 건조해지면, 물질이 건조해지면 안 되죠. 일 대 육이니까 다른 걸 아무리 약분을 해도 일 대 육은 될 수가 없죠. 여기가 가장 양의 비율과 음의 비율을 비교한다면 음의 비율이 가장 큰 거죠. 일 대 육이니까. 이랬을 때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물질을 저장하고 우리 인체 속에서 그 가장 중요한 기본 물질들을 이 수를 거쳐야지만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물질들은 완벽하게 교정이 된 거니까 간에서 이제 심장에서 언제든지 갖다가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이 수 과정에서 일이라는 숫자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라는 것은 단순히 저장되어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안 되고 생명물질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장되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어, 단어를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수는 언제든지 생명현상에 참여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교정이 되어서 저장되어 있을 뿐이다.
간이 부르면 간한테 가야 되고, 심장이 부르면 심장한테 가야 되고, 누가 불러도 언제든지 갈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상태다. 준비성 최고. 이 수에 이 일이 있다는 거. 하여튼 이 비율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 음양 오행 공부를 제대로 하시려면 토는 흙이다, 목은 나무다, 이런 식의 공부는 재미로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진짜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하도낙서의 음양 비율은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셔야 되고, 그 음양 비율이 무엇을 뜻하는지까지 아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음양 오행의 비율이 작동을 하면서 자연현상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죠. 생명현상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죠. 그 균형점, 균형점을 찾아가는 이 토라고 하는 중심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실은 자세히 보시면은 이 대 칠, 삼 대 팔, 사 대 구, 일 대 육 이미 그 각각의 오행의 에너지 속에도 뭐가 있어요? 음양이 공존하기 때문에 스스로도 음양 조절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만 그 비율이 달라지면서 누구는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고, 누구는 계속 조절하려고 그러고, 누구는 뭔가를 흡수해서 안으로 집어넣으려고 그러고, 누구는 압축을 시켜서 저장하려고 하고, 누군가는 계속 전달하려고 하고, 이러한 오행운동이 일어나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음양 오행의 기본적인 에너지만 아시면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현상을 음양 오행으로 설명할 수 있겠죠. 외우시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수는 바닷물이다, 씨앗이다 이렇게 했을 때 외우시는 게 아니라 왜 수를 씨앗에 비유했을까? 어, 이쪽에선 씨앗이라고 했는데 저쪽에선 왜 바다라고 했을까? 아, 씨앗도 뭔가 유전 정보를 압축시켜서 저장을 한 거고, 바다라는 것도 모든 물질이 녹아서 새로운 물질로 탄생하는 터전이고, 아, 그러면 이거를 수라고 해도 되겠구나. 그 다음에 부러진 어, 나무 막대기는 목이다. 그건 아무 의미가 없죠. 자, 공부를 해보시면 알잖아요. 양이 삼이고 음이 팔의 비율을 갖고 있어야 목이라는 거예요. 어, 나무 막대기는 양기가 삼이 없잖아요. 뭔가 거기서 생명현상이 막 움트고 있질 않잖아요. 생명현상으로서의 목은 아니다. 단순 물질로서 목은 될 수 있겠지만 생명현상으로서의 목은 아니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순환구조에서의 말하는 음양 오행 그림은 뭐예요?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는 역동성이 있는 순환도란 말이에요. 순환도. 그냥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걸 약속을 꼭 하셔야 돼. 그래야지 음양 오행이 대부분 이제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무라는 우리가 사물을 대입했을 때 뭐 단풍나무다, 대추나무다, 감나무다 이렇게 했을 때 그 나무 자체도, 나무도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나무 자체에서도 목기가 작동하는 시간이 있고, 꽃이 피고 에너지가 막 전달이 되는 화의 상태가 있고, 막 열매를 맺는 금의 상태가 있고, 씨앗을 맺는 수의 상태가 있고, 그렇듯이 나무 자체도 사실은 목이다라고 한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 나무 자체 안에서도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음양오행 운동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현상은 음양오행이 무조건 순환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연현상도 그래요. 밤과 낮, 아침과 저녁, 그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간절기. 이러한 모든 자연현상도 살아있는 생명운동이기 때문에 음양오행 운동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정리해 놓으세요. 태극이 등장한 이유가 뭐예요? 동양의 이론에서 근간이 태극, 음양, 오행이란 말이에요. 그럼 태극이 왜 등장을 했어요? 모든 사물, 모든 생명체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근본 물질이 공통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태극이라고 하는 데서 나왔기 때문에 좋든 싫든 무조건 공통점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라고 하는 나의 몸과 흙이라고 하는 성분을 분석해보면 무조건 공통점이 있어야 돼요. 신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예요? 흙이라는 물질에서 곡식을 생산해내면 그 곡식의 성분에도 뭐예요? 나를 이루는 성분하고 똑같은 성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먹으면 우리가 건강해지잖아요. 민들레를 먹든 달래냉이를 먹든 시금치를 먹든 파프리카를 먹든 무조건 그 안에는 내 몸을 이루는 성분과 똑같은 성분이 무조건 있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믿으시면 돼요. 태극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태극이라는 공통점을 동양 이론에서 등장시킨 이유가 분명히 이제 이해가 되시잖아요. 만약에 태극이라는 등장 이유가 없었다면 다 제각각 다른 점만 강조하겠죠. 자, 우리는 다른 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첫 번째 공통점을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음양이라고 하는 그 구성 성분을 공유한단 말이에요. 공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성분을 어떤 생명체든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메뚜기를 잡아먹든 돼지고기를 먹든 생선을 먹든 미역을 먹든 생명의 성분이 무조건 그 안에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생명체마다 음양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맵고 누구는 달고 누구는 비타민이 많고 누구는 지방이 많고 누구는 단백질이 많고 그 비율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무조건 공유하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슴은 사슴이나 노루는 음식을 골고루 먹을 필요가 없죠. 가장 생명력이 왕성할 때, 그 새싹이 돋았을 때 그 이파리만 먹어도 그렇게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 안에 모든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공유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나무의 이파리냐에 따라서 그 음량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맛이 달라지고 영양 성분의 효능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죠. 자, 삼 번 음양의 구성비가 달라지면 기능도 달라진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당연히 음양의 구성비가 달라지면 오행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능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저 나무는 먹으면 막 기운이 나는데 저 나무는 먹으면 염증이 없어지고 이 음식은 단맛이 나고 저 음식은 쓴맛이 나고 이러한 현상이 달라진다. 기능이 달라진다. 또 사람도 나무의 기운이 많은 사람은 무언가 해결하고 무언가 만들어내는 능력이 좋은데 토의 기능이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을 연결해주고 소개해주고 위로해주고 이러한 기능이 달라지더라 이거예요. 사람조차도 기능이 달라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사주팔자를 공부해서 뭐 띠를 공부해서 그 달라지는 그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고 싶은 건데 달라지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이 공통점, 공유점을 분명히 이해하셔야 돼요. 자, 음양의 구성비에 따라서 목, 화, 금, 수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게 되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뭐를 알아야 돼요? 토를 알아야 된다. 토가 뭐예요? 음양 통합 조절자다. 그래서 토가 등장한 거예요. 토를 등장 안 시켜도 큰 문제는 없어요. 목화, 금수 안에 음양이 공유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완벽한 공유점을 누가 갖고 있어요? 토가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앙에다가 배치를 했고 약분을 하면 일 대 이예요. 그래서 완벽한 조절자를 자연에 심어 놓았고 우리 인간의 몸속에도 심어 놓았어요. 누가 그랬을까요? 신이 그렇게 하셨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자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었다. 그것을 어려운 말로 뭐라고 그래요? 평형 상태를 이루게 되었다. 균형을 이루게 되었다. 항상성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하셔도 돼요. 우리는 이제 역학 공부를 하시니까 토를 이루었다. 중앙을 차지하게 되었다. 토를 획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이제 토가 등장한 거예요. 여기까지 완벽하게 습득을 하셔야 돼요. 이 생각을 저와 함께 공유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뭐 이런 표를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 표가 뭐 너무 쉽잖아요. 우리는 이미 목화토금수의 음양 비율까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이 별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의미만 아시면 되는 거죠. 이걸 외우시면 안 돼요. 이제 앞으로는 목화토금수 각각의 내용과 이 목화토금수의 상생상극이 중요하죠. 이 에너지 간의 음양 비율이 있기 때문에 누구는 위에 위치하고 누구는 아래에 위치하고. 자, 보세요. 이 상승한 위치에 있는 애는 하강의 위치에 있는 애하고 분명히 어떠한 영향을 주겠죠. 서로 상생관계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어떻게 억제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상승하는 과정에 있는 애는 분명히 상승하려고 하는 애를 어떻게 도와주겠죠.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이런, 이런 공부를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서로 도와주는 거. 생. 그 다음에 서로 극하게 되는 거. 극이라고 해요. 자, 이런 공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목에서 화로 도와줬죠. 어? 목에서 화로 도와주면은 어, 그럼 목이 화를 생하는 건데 왜 상생이라고 했는가? 어? 목, 목이 그 토를 극하면 목극토. 그럼 목이 토를 극한 건데 왜 상극이라고 했을까? 이 상이라는 건 뭐예요? 서로라는 뜻이에요. 서로. 서로. 어, 목이 일방적으로 토를 극하는 거지. 어떻게 서로라는 말을 붙일 수가 있을까? 그 이유를 이제 공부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상생 상극까지 우리가 하려고 그래요. 되게 재미있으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이번 시간에 공부한 거 익숙해지도록 저와 생각을 공유하셔야 돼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